네 집 자식이야. 이거 너무 쉬운데.
유닛 손실.
이번 강좌에서는 네이비실의 기관총이 차량을 공격하면 조금밖에 안 따는데 많이 딸도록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. 자, 루스MD 아니아에서 관로하고 고스트를 찾아주세요. 그럼 네이비실 코드가 나올 겁니다. 주무기가 MPO인데 MPO를 다시 찾습니다. 그다음 탄두 hollow point를 다시 또 찾을게요. 우리가 수정해야 할 건 burst라는 겁니다. burst가 뭐냐면은 어떤 대상에 들어가는 데미지를 퍼센트로 표현한 겁니다. 간단히 얘기하면은 데미지가 100이라면 burst가 100이면 100%면 데미지가 100이고, 데미지가 100인데 burst가 50이면은 데미지가 50밖에 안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백분율로 퍼센트로 나타낸 건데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값은 주석 설명을 보시면은 non-flat plate라고 보병 장갑이죠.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는 경중강, 그러니까 차량 유닛의 장갑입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는 건물, 나무, 강철, 콘크리트고요. 스페셜 1은 그 테슬라 보병의 장갑이고, 스페셜 2는 제가 생략할게요. 자, 그러면 hollow point의 퍼센트를 좀 값을 올려주면 되겠죠. 1%, 100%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저장할게요. 자, 네이비실로 탱크를 강제 공격해 볼게요.
네 집 자식이야. 이거 너무 쉬운데.
유닛 손실.
네, 상당히 공격력이 세졌습니다.
Unit reporting.
아까 수정한 대로 됐죠?
전진, 전진. 네 집 자식이야.
한 번 더 해볼게요.
해쳤습니다.
유닛 손실.
이렇게 네이비실 기관총의 데미지가 탱크에 잘 들어가네요. 네, 게임을 종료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이비실 기관총이 차량에 데미지가 잘 들어가도록 수정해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